십사 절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손으로 내 원수를 에돔에게 갚으리니 그들이 내 진노와 분노를 따라 에돔에 행한즉 내가 원수를 갚음인 줄을 에돔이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십칠 절 분노의 책벌로 내 원수를 그들에게 크게 갚으리라. 내가 그들에게 원수를 갚은즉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하시니라.
네, 계속해서 우리가 어, 에스겔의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어, 지난 이십사 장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유다에 대한 어떻게, 유다에 대해서 어떻게 심판하실 것인지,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어, 심판이 어떻게 임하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어, 이스라엘과 유다, 특히 유다가 어, 어떤 죄를 지었는지, 그리고 그 죄의 결과가 어떠한 것인지, 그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진노가 어떻게 임하게 될 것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부터 시작하는 이 이십오 장부터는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십오 장의 말씀은요, 네 개의 나라, 암몬과 모압과 에돔과 블레셋에 대하여서, 어, 그리고 앞으로 읽을 말씀을 통해서 두로와 애굽에 대한 심판의 말씀이 이어지게 됩니다. 이 나라들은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까지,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 이스라엘 왕국을 세우기까지, 그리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누어져서 각각 앗수르와 바벨론에 멸망하기까지 끊임없이 이 하나님의 백성들과 상호 관계를 맺어왔던 나라들입니다. 물론 그 관계가 늘 좋았던 관계는 아닙니다. 어, 한때 동맹 관계가 잠깐 있었, 있었던 적이 있기는 하지만 주로, 어, 적대 관계였습니다. 어, 이 적대 관계 속에서 어떻게, 어, 상호작용을 했는지 우리 성경을 통해서 많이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어, 아무튼 그들은 이스라엘 주변에 위치한 나라였고요. 이스라엘과 유다가 어떻게 멸망하게 되는지를 쭉 지켜보았던 나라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의 멸망을 바라보면서 각자가 처해 있는 상황에 비추어 그 멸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었는지 오늘 본문에 드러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가장 먼저 등장하는 족속은 암몬 족속입니다. 이 암몬 족속은 사사기 십 장에 나오는 입다 이후에, 이후에부터 계속적으로 적대 관계에 있었던 족속입니다. 사울이 아직 왕이 되기 전에 어, 암몬 족속과의 전쟁을 통해서 길르앗 야베스를 구하게 되었던 사건이 있었고요. 다윗이 바로 이 암몬 족속을 정벌하게 됩니다. 에돔과 연합해서 유다를 공격하기도 했었고요. 북이스라엘이 멸망할 때에 영토적으로 이득을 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암몬은 바벨론이 모든 나라들을 정복해 나갈 때에 어, 이 바벨론에 적대하는 동맹에 가입을 하기도 하지만 어, 이 바벨론이 유다를 멸망시킬 때에는 어떤 마음을 품냐면요, 어, 이 유다가 멸망하는 것을 통해서 이제 암몬 족속이 근접해 있는 나라다 보니까 자기들이 영토적으로 어, 이득을 보기를 원하는 마음을 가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암몬 족속에 대해서 삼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내 성소가 더럽힘을 받을 때에, 이스라엘 땅이 황폐해질 때에, 유다 족속이 사로잡힐 때, 이 암몬 족속은 어떤, 어떻게 반응을 했습니까? 아하, 좋다 라고 반응을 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망하는 모습을 보면서 자신들이 챙기게 될, 자신들에게 생기게 될 이득에 대해서 좋아, 좋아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 암몬 족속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심판의 메시지를 주십니다. 암몬 족속을 동방 사람에게 넘겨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암몬은 운이 좋게 바벨론의 손에서 벗어났지만 이 동쪽에 사는 유목민족들, 아마도 아랍 족속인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평소에도 이 유목, 유목 생활을 하면서 약탈을 일삼았던 민족입니다. 이들에게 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의 수도, 수도인 도시가 어, 망하게 되고 그들의 짐승들이 눕게 되는 어, 상황이 펼쳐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암몬 족속들이 어떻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까? 맨 마지막에 그들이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두 번째로 나오는 족속은 모압입니다. 이 모압은 어떤 나라입니까? 이스라엘이 광야 생활을 할 때에 이 모압 왕 발락이 이스라엘을 저주하면서부터 이 적대가 시작이 됩니다. 사사시대의 이스라엘은 모압 왕 에글론으로부터 착취를 당합니다. 다윗 왕에 의해서 정벌되었지만 이후에 또 암몬과 에돔 이 나라들과 연합해서 유다를 침공하기도 합니다. 계속적으로 유다와 적대 관계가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유다가 망할 때에 이 모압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아, 저 유다도 다른 나라들과 별반 다를 게 없구나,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어, 하나님의 선택한 민족이라고 예루살렘이 있는 한 절대로 멸망하지 않을 거라고 이야기하더니 어, 결국에는 발, 바벨론이라는 거대한 힘 앞에서는 어, 다른 나라들과 똑같이 망하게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경멸하면서 그들의 하나님인 여호와를 같이 경멸하는 죄를 짓게 됩니다. 어, 마찬가지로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모압에게도 똑같이 심판의 메시지를 주십니다. 암몬과 같이 동방 사람에게 멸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 어떻게 됩니까? 그들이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어서 나오는 족속은 에돔 족속입니다. 에돔은 이삭의 쌍둥이 아들 중 첫째 아들 에서의 후손입니다. 어, 야곱은 에서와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게 되는 어, 경험을 하게 됩니다. 얍복강에서 천사와 씨름하게 되는 일들을 경험하게 되죠. 그래서 그 결과 이스라엘로 이름이 바뀌게 됩니다. 반면에 에서는 이삭의 장자로서의 그 복을 받지 못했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러한 생각은 어, 그들의 후손들에게까지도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에돔은 어떻게 생각을 합니까? 이스라엘과 유다가 망하는 것은 자신들의 원수가 갚아진 것이다 라고 여깁니다. 자신들의 조상으로부터 이어진 원한 관계를 자신들이 어, 이스라엘과 유다를 치는 것을 통해서 이루어졌다. 물론 직접적인 원인은 바벨론을 통해서 멸망하게 되었지만 그 과정에서 자신들이 이 원수를 갚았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고요. 결국에는 자신들이 이겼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친히 택하신 이스라엘의 원수를 갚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어, 내 백성 이스라엘 손으로 다시 원수를 갚게, 갚으시겠다라고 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원수 갚음이 단순히 사람들 사이에 일어나는 보복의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갚으시는 원수, 하나님께서 원수 갚음이다라는 것을 그들이 분명하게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지막으로 나타나는 나라는 블레셋입니다. 어, 이 블레셋에 대해서는 어떻게 설명하고 있죠? 옛날부터 미워하여 멸시하는 마음이 있는 나라입니다. 이 블레셋은 어, 성경에 등장할 때부터 계속해서 어, 하나님의 백성들과 적대 관계에 있는 나라였습니다. 이들은 계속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미워하고 멸시하며 어, 그들을 착취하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그들을 어, 약탈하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어, 사, 어, 계속해서 이 적대 관계에 있었던 이 블레셋 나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반드시 끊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했던 그런 모든 행위에 대해서 반드시 원수를 갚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여호와이심을 분명하게 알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에 나타나고 있는 이 네 나라는 지금 어, 어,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멸망하게 되었을 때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멸시하고 미워하고 조롱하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어, 그들은 하나님의 다스림을 인정하지 않고 백성들의 망하는 모습을 통하여서 자신들의 이익을 도모하는 나라였습니다. 어, 이스라엘과 유다가 멸망하는 모습은 분명 그들의 죄악 때문에 어, 나타나는 하나님의 심판임에도 불구하고 어, 이 네 나라는요, 자신들의 상황과 연결지어서 자신들의 힘이 세서 어, 그들이 그들에게 우리가 원수를 갚았다라고 생각을 하거나 혹은 그들보다 훨씬 강대한, 강대한 힘 앞에서 이스라엘 민족도 어쩔 수 없는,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는 여호와도 어쩔 수 없는 힘이 약한 신이다라고 그들이 생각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아, 그들도 어, 결국에는 절대적인 강함 앞에는 어쩔 수 없는, 사람들 사이에서 나타나는 강한 제국 앞에서는 어쩔 수 없는 민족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그들을 조롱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조롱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조롱하는 결과로 나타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그들의 멸망을 통하여서 그렇다면 이제는 우리의 이익을 도모하고 하나님의 백성의 망함을 통하여서 내가 잘 되는 것을 어, 이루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멸망을 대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그들의 모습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들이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게 하시겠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어, 온 세상 만물을 다스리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분명하게 드러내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에 대해서 그들의 죄로 인하여서 분명하게 어, 심판을 하시고 어, 그들이 멸망하는 모습까지도 나타나게 하시지만, 그것은 절대로 하나님께서 약하셔서 하나님께서 힘이 없으셔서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시는 것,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게 하시는 것, 그리고 사실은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이루어지게 하시는 것임을 그들이 분명하게 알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이 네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은 어떤, 어떠한 모습으로 나타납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향하신 심판의 메시지와는 분명 다르게 나타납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여호와인 줄을 아심, 알게 됨과 동시에 분명하게 멸망하게 될 것을 말씀합니다. 이것은 사실 창세기에 나오는 하나님의 언약, 언약의 말씀, 아브라함과 맺었던 언약, 언약과 연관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실 때 한, 아브라함을 어, 불러내셔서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면서 약속해 주셨던 그 약속의 말씀이 무엇이었죠? 너를 축복하는 자들을 어떻게 해주신다고요? 복을 내려주시고 너를 저주하는 자들에게 저주를 내리시겠다. 이 말씀이 분명하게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민족, 유다 민족이 멸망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들을 조롱하고 멸시하고 그들을 저주했던 이 네 나라들은 하나님의 분명한 심판의 메시지를 받으면서 어떻게 되죠? 이 하나님의 백성의 원수 갚음을 원수 갚음이 하나님께 있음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사랑하는 부평교회 성도 여러분, 어, 이 말씀을 기억할 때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어, 우리는 어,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임하시는 하나님의 심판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어, 이스라엘과 유다 민족은 자기 죄악으로 인하여서 멸망하게 되는 심판을 받게 됩니다. 물론 그 심판은 다시 회복해 하실 하나님의 약속 위에 있었던 심판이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있는 그 죄악을 그냥 두지 않으십니다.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우리는 그것을 기억하면서 혹시 우리 안에 있는 죄악에 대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게 하는 죄악이 있지는 않는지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죄악으로 인한 심판은 우리, 우리가 단지 심판받는 모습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나옵니까? 우리를 바라보고 있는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조롱하게 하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우리가 받는 하나님의 심판은 어, 세상 사람들은 아, 저 사람들도 별, 어쩔 수 없는, 저 사람들도 어쩔 수 없이 세상의 논리 속에서 어, 망할 수도 있는 사람들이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더니 저 사람들도 어쩔 수 없이 돈의 논리, 권력의 논리, 명예의 논리에 어, 굴복할 수 없, 굴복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구나라는 이야기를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들의 살, 삶이 어떻게 나타나게 됩니까? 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착취하는 모습으로 나타나게 된다라는 거죠. 어, 그러한 모습들이 사실은 우리들을 통해서 나타나야 되는 모습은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의, 어, 우리 교회의 어, 표어가 무엇입니까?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야 되는데 지금 이스라엘과 유다 민족의 죄악으로 인하여서 어떤 모습이 나타났습니까? 암몬과 모압, 에돔, 블레셋에게 하나님을 조롱하게 만드는 결과를 나타나게, 나타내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죄악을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 해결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어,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이름이 조롱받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더 나아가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야 되고 우리를 다스리시는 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분명하게 드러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우리에게 축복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시고 우리를 저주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저주를 내려주시겠다. 우리의 원수 갚음이 우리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음을 분명하게 말씀하시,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비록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조롱하고 멸시한다 할지라도 그 원수 갚음을 우리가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겨야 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이 멸시당하는 것을 그냥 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원수를 갚아주십니다. 그런데 그 원수 갚음을 어떻게 하시느냐? 다시 하나님의 백성이 회복되게 하는 것을 통해서 그 원수 갚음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다시 온전해지는 것을 통해서 그 원수 갚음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이 온전해지는 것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무엇을 바라보게 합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을 바라보게 합니다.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게 되는 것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그들은 그 나라를 보면서 어떻게 됩니까? 어, 멸망할 자들은 결국에는 멸망할 자리로 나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세워짐을 보면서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죠? 우리의 빛을 비추는 모습을 통하여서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어, 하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다니엘 시대의 느부갓네살 왕은 어떻게 했습니까? 다니엘의 하나님을 찬송하게, 찬송하게 되는 일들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이 땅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어떤 일들이 이루어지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까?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게 되고 그 찬송을 부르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나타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삶의 현장에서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를 통하여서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그러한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의 모습은요, 항상 이렇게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조롱하고 멸시하지만 결국에는 어떻게 된다라는 거죠? 우리의 삶을 통하여 나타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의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되는 결과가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 사실을 분명하게 믿으며 소망하며 그 사실을 붙들며 그렇게 이끌어 가실 성령 하나님의 이끄심을 우리가 온전히 순종하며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의 삶이 어, 너무나도 어, 비참하고 너무나도 어려움 속에서 어, 어, 정말 일어날 일 하나, 일어날 힘 하나도 없는 그러한 상황들이 계속되고 있어서 정말 하나님 앞에 눈물만 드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계속된다 할지라도 우리는 우리를 통하여 이루실 하나님의 나라를 반드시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소망이 우리 안에 있기를 소원합니다. 또 이제 한 주의 삶을 시작하면서 우리의 삶이 계속적, 어, 또 세상 속에서 계속해서 이루어지며 나아가게 될 텐데요. 그 속에서 우리가 당하는 여러 가지 일들 속에서 그것이 혹시, 어, 부당하고 어려운 일들이 될 수 있지만 그 속에서 우리를 통하여 이루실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그리고, 어, 우리를 통하여서, 어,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게 될 세상 사람들에 대해서 어, 우리가 그들에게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서 그 하나님께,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통하여서 뭐라고 말씀하셨죠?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는 자들에게 복을 내려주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어, 그들, 어, 우리의 세상의 삶을 또 한 주간 온전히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죄악이 있다면 철저하게 회개하게 하시고 우리의 모습이 세상 사람들에게 조롱의 모습이 아닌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는 모습이 되게 하옵소서. 세상이 우리를 대적할 때 똑같이 대적하여 일어서기보다는 원수 갚음이 하나님께 있음을 믿고 주님을 더 의지하여 어려움과 고난을 능히 감당하게 하옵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승리의 하루를 보내시는 우리 재건부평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